아까 올려드렸던 영상이 음성이 안 좋다고 그러셔서 왜 그랬지 했더니 제가 마이크를 선을 안 꽂고 그냥 외부 마이크로 해서 녹음이 되어서 그런가 봐요. 죄송합니다. 이번에는 그 반도체 ETF가 있다면 그 ETF 안에 들어가 있는 주식들이 있잖아요. 그 중에 많이 알고 있는 포션이 높은 주식을 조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전 세계에서 날고 긴다 하는 반도체 그 semiconductor 세일이 좋은 순서예요. 뭐 인텔 우리가 알고 있고, 뭐 삼성 당연히 알고 있고, TSMC, SK 하이닉스 저희가 거래 못하지만 마이크론 테크놀로지, 브로드컴, 퀄컴, 엔비디아, TI, 하일리 실리콘 뭐 이런 회사들이 있고요. 성장률도 무지무지 좋고요. 이득도 좋죠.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제가 시킹 알파에서 찾아서 타입을 제가 직접 했습니다. <laughs> 제가 직접 리서치를 한 게 아니라 저는 활용을 합니다. 좋은 것이 있으면 활용하고 나누고, 뭐 새우깡이 맛있으면 제가 새우깡을 만들어서 나눌 수는 없지만 새우깡이 어디 판다, 어디가 더 싸더라, 뭐 이런 것을 나누고 있죠. 아줌마의 살아가는 방식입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시면 왜 얘가 움직이지? AMD, 엔비디아, 인텔, 퀄컴, 램 리서치, 브로드컴, 마이크론 테크놀로지, TSMC 이런데요. 이 오른쪽은 소재 장비, 그 다음에 fabless고요. 이 왼쪽은 아니, 제가 말을 잘못했어요. 이 오른쪽은 소재 장비 파운더리고요. 왼쪽이 fabless예요. 그러니까 설계를 하는 거예요. AMD의 리사수 언니 아시죠? 그 리사수 언니가 이 AMD를 정말 살리셨어요. 이게 2015년 그때 1부를 했었습니다. 그리고 젠슨 황도 정말 끝내주죠. 젠슨 황이 GPU로 시작한 이유가 INTC, 그 인텔의 CPU를 도저히 넘사벽이라서 이제 틈새처럼 들어갔는데 완전 성공했죠. 왜냐하면 또 시대가 받쳐줬어요. 여긴 GPU잖아요. GPU는 100명이 똑똑한 한 명이 할 일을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인텔과 AMD와는 조금 성격이 다른데, 근데 이게 지금 시대를 잘 만난 것 같아요. 그리고 자율주행이나 어떤 오락하는 거 그런 거에 많이 부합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퀄컴 통신 장비 뭐 이런 게 있는데 가격 레인지는 이렇게 써놨는데 이거 별로 그렇게 의미가 없어요. 지금 주가가 어디에 있느냐, 많이 올랐으면 조정하는 거지 라는 구간이라고 저는 생각하고요. ESP도 훌륭해요. Forward ESP이긴 하지만 PE도 P <laughs> 조금 높죠? 여기 조금 높고 근데 이 P, forward PE가 높다는 것은 사람들이 선호한다는 거예요. 모멘텀을 막, 그래서 지금 모멘텀이 가격을 조정받으면서 adjusting이 되면서 그래도 그나마 조금 많이 좀 내려와서 이뻐진 거고요. short ratio는 AMD만 지금 좀 높고요. 반도체 주식을 막 숏하고 싶진 않을 것 같아요. 언제 다시 쳐오를지 모르니까. 왜냐면 이건 올라서 소화기간인 거지 막 고평가를 받아서 가격 조정을 받는다라는 생각은 들지 않습니다. 그래서 value가 C예요. 왜냐하면 가격이 너무 높다라고 여전히 생각하고 있어요, AMD는. 그리고 뭐 엔비디아 가격이 아주 높아. 인텔 A야. 근데 이거는 인텔은 넘어야 할 산이 있어서 가격이 떨어져서 A인 거예요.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이 value가 의미가 있되 의미가 없는, 아니, 의미가 없진 않지만 너무 여기에 연연해서 투자를 못하거나 그럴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하지만 기다려야 할 구간에 기다렸다가 모멘텀이 들어올 때, 그럴 때 이제 또 투자를 하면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로스를 보면 정말 훌륭하죠. 요 바에 넘어야 할 산이 있다니까요. 어떻게 할지 궁금해요. 뭐 두 개 다 한다잖아요. 설계도 하고 만들고. 그리고 이제 인텔에서 말하는 건 그거예요. 뭐 7나노, 8나노, 뭐 10나노 뭐 이러는데 규격화하자. 왜냐면 인텔의 10나노는 AMD의 7나노와 똔똔이다. 뭐 이런 얘기가 있어요. 잘 몰라요. 왜냐면 전 이쪽이 아니에요. 이쪽 전공도 아니고 전공이라고 해도 잘 모를 것 같아요. 너무너무 정말 위대한 작업들을 하고 있는 회사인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이제 한 가지 제가 notice한 건 뭐냐면요. 제가 쓰던 노트북이 전에 게 인텔 거였고 지금은 레노버 쓰는데 이게 AMD 거거든요. 근데 좀 늦어. 약간 굼떠. 그런 느낌이 있어요. 인텔 칩을 쓴 노트북이 좀 더 빨랑빨랑빨랑 이게 성격이 급한데 딱 치면 빨리빨리 떠야 되는데 빨리빨리 안 뜨고 약간 응착 응착 하는 느낌이 좀 있어요. 그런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. 뭐 저 어쨌든 이거 막 이거 i7인가? 뭐 그래요. 그래서 느린 컴퓨터를 산 게 아닌데 그 i5의 인텔 칩 노트북보다 살짝 굼뜬다는 느낌이 없잖아 있어요. 근데 뭐 정보 처리 능력이 막 떨어지거나 그런 건 아닌데 약간 스피드에서 그런 느낌이 조금 있더라고요. 그리고 퀄컴 같은 경우에 이제 통신 장비 주고 이제 이게 이 안에서도 반도체 안에서도 막 circulation이 있어요. 그냥 반도체가 다 같이 갔다 다 같이 내려오고 이런 게 아니라 이 안에서도 도는데 제가 앞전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차트를 보면 근데 결국에는 거의 비슷하게 가요. 파동 자체가 비슷하게 가요. 그 안에서도 이제 뭐 잔파동이 조금씩 다른 건데 어쨌든 비슷하게 갑니다. 하지만 그 안에서 이 돌고 돔이 있습니다. 그래서 profit 같은 경우에는 다 A죠. 그래서 계속 watch를 하고 있어야 하고 hold한 경우에는 가격 조정을 받는다고 해서 이렇게 쉽게 빠져나오거나 그렇게 안 되더라고요. hold를 하게 되고 그리고 모멘텀 같은 경우에도 조정을 받기 때문에 뭐 이렇지 가격이 좀 높다고 생각돼서 그러면은 뭐 분할 매집하면 되니까 라고 생각을 하고요. 월스트리트 rate 같은 경우에는 다 bullish고요. MU는 very bullish야. 근데 이러면 꼭 조정받더라고요. <laughs> 그리고 quant 평점 같은 경우에는 이제 AMD, 엔비디아 여기까지는 neutral, neutral 이고 여기는 bullish. 그냥 이거는 그냥 지금 가격이 올랐다 내렸다 하면서 생기는 그런 평점이기 때문에 저는 뭐 이게 그렇게 큰 영향으로 느껴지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이제 자세하게 이제 회사마다도 제가 리서치를 해놓긴 했는데 그 내용은 다시 잘라서 하던지 아니면 정말 분석을 잘 해놓으신 유튜버 분들의 링크를 올려드린지 할게요. 왜냐면 제가 어설프게 잘 모르는데 막 설명했다가 같이 헷갈릴 수가 있거든요. 그러면 여기서 끊겠습니다.